아휴, 힘들어.
어이, 김씨.
내 눈앞에 나타나.
안녕하세요, 모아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엠테크의 에코로포터 씨유입니다. 네, 처음 보여드리는 제품인데요. 보시게 되면은 이 왼쪽에 있는 에코로 e포터에서 적재함이 바뀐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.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네, 가까이 보시게 되면은 이 전면부에 있는 이 핸들이나 다른 구성품들은 이 전에 보셨던 e포터와 동일합니다. 하기 때문에 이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 안장이 원래는 e포터는 이 앞에서 열쇠를 연 다음에 열리는 구조였는데 이 e포터 씨유는 이렇게 뒤로 앞으로 미시면은 이 배터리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점이 다른 점이고요. 또 아주 큰 차이점은 바로 이 적재함인데요. 적재함은 플라스틱입니다. 네, 플라스틱이지만 넓이가 아주 크게 나왔기 때문에 최대 적재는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고요. 그럼 이제부터 이 점프 기능을 사용해서 어떻게 에코로 씨유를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는 해제를 해주시고요. 누르신 다음에 빼신 다음에 적재함을 네, 이렇게 짐을 실으시고 내리실 때는요. 네, 위에 뚜껑을 이용하시거나, 네, 위에 뚜껑을 이용하시거나 큰 짐을 내리셔야 할 때는 전체 뚜껑을 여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에이오테크의 e포터 씨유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활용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삼백십구만 팔천 원입니다. 자세한 걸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팔오육 삼육구이 번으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광주 전동 모빌리티 전문 모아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을 올립니다. 슝.
안녕하세요.
잠깐, 잠깐만. 현철님, 나오세요.
아니 이게 굳으면은 그.
네, 찍고.